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노블레스의 최신 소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뭐 비켄디 매장 2, 3호점 매장 준비를 한다라고 했고, 현재 뭐 출석 체크 중단이라고 얘기하는데 일단 한번 요 내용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여러가지 신기한 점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이 부분 다뤄드릴 거고, 절대 노블레스가 뭐 잘못됐다, scam이다, 전 이렇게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도 않을 거고, 일단은 그냥 제가 보기에 좀 의문점이 드는 게 몇 가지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한번 자유롭게 제 나름대로 한번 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노블레스 재단에서 실물 결제, 직영점, 비켄디, 스페인 유튜버, 먹방 방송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유튜버 실물 결제 매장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몇 분짜리 영상이 딱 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실물 결제 매장, 비켄디, 스페인 유튜버, 먹방 방송, 뭐 경영권 인수, 경영권 참여, 노블레스 코인 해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시면 되는데, 뭐 노블레스, 이더리움, 비트코인, 도그가 약간 도지를 뭔가 백자가 넘어가가지고 잘린 게 아닐까 싶고요. 뭐 7277에 아주 좋습니다. 뭐 조회수도 아주 좋아요. 뭐 노블레스 공식 회사 사이트, 공식 이메일, 노블레스 전화번호, 회사 이메일, 전화번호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요거 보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메일을 보내든 전화를 하든 한번 해보세요. 전화든 메일이든. 이전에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의를 해주셨어요. 뭐 전화번호가 뭐냐, 메일 주소가 뭐냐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여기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뭐 따로 문의를 하거나 이러진 않아가지고요. 일단 뭐 이 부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영상이 약간 논란이 될 법한 느낌이 좀 들어요. 제가 그냥 느끼기에는. 일단은 뭐 여기 뭐 여성분이 한 분 계시고 남성분이 유튜버라고 해가지고 뭐 스페인어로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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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는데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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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거기까지 좋아요. 그래서 뭐 샬라 샬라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한국 제품이 실제로 팔아요. 신기한 거는 스페인 사람들도 한국을 정말 좋아하는지 정말 사랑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시면 스페인에 있는 매장인지 아닌지까지 알 수 없어요. 근데 스페인 유튜버가 한국에 와서 방송을 한다는 것도 좀 특이하고, 근데 실제로 보시면 봉봉, 자 몬스터, 야 이거 데미소다, 포카리스웨트, 뭐 갈아 만든 배 사이다, 이거 다 한국에 파는 거 아닌가요? 이런 것들?
스페인에 특화된 뭐 음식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영상을 여러분들이 좀 자세하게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일단은 뭐 이 스페인 언어로 다 나와 있어요. 뭐 스페인 언어로 이렇게 쭉쭉쭉 나와 있는 듯한 이런 느낌이 좀 들었고요. 뭐 여기까지도 좋아. 근데 여기까지 좋은데 이게 비켄디 매장이라는 거거든요. 좋은데 자, 문제는 여러분들 여기 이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경음악이 나옵니다. 근데 배경음악이 제가 볼 때 영어로 약간 뭔가 셜라셜라하게 영어로 약간 하는 느낌이 들면서도 한국말이 들리는 이런 거 같으면서도 약간 중독성 있는 노래가 한국인의 정서상 딱 맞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이 노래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려고 계속해서 음악을 들어왔지만 아무래도 한국 노래가 아닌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 아까 여론에 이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목에서 좀 덜미를 잡혔는데 여기 음악에 보시면은 한국이라고 돼 있어요. 노래에서 Diving into You라고 돼 있고 이렇게 CLA의 클래스 C 해가지고 돼 있어요. 클라시. 여러분들이 클라시 같은 경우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클라시라는 이 그룹 가수를 잘 몰라요. 클라시 여러분들께는 정말 죄송합니다. 클라시 해가지고 가수인데 이렇게 나와 있어요. 뭐 유명합니다. 그죠? 유명해 보여요. 딱 봐도. MBC 걸그룹 오디션 프로그램 반가워 설렘에서 선발돼가지고 2022년 5월 5일에 데뷔한 7인조 걸그룹이다 해서 한국인 분들이 이렇게 음악을 냈는데, 자, 문제는 스페인이라면은 좀 더 신기한 것 같고, 스페인에서 만약에 저 방송을 비켄디 방송을 했다. 그쵸? 그럼 신기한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제가 당시 기억하기로는 이 비켄디 같은 경우에는 스페인에서 공사를 하고 있다라는 걸 한창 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뭐 이게 여기까지만 해도 우연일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어요. 왜냐? 뭐 한국 노래를 좋아할 수도 있어요. 한국 노래를 좋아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 노래를 틀었다라고 한다면 할 얘기는 없지만 너무 신기합니다. 그쵸? 뭔가 스페인처럼 그럴싸하게 해놨는데 한국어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들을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한국인 노래를 틀고 클라시라는 한국인 노래를 틀고 아주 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한국에 굉장히 적응을 아주 잘하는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자, 뭐 한편 뭐 이런 식으로 노블레스 인베스터 해가지고 뭐 이렇게 뭔가 영상을 또 뭔가 만들어 놨어요. 그쵸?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나서 코인 채굴 공지에 대해서 나오는데 출석 체크 코인 채굴 일시 중단 안내라고 해가지고 시장 가격 안정화를 위해 코인 채굴 부분을 일시 중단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출석 체크가 언제 됐었나요? 전 출석 체크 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출석 체크가 9월 22일부터 뭐 10월 22일, 일단 출석 체크 일시 중지가 9월 22일에 중지됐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출첵 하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출첵 뭐 사이트도 들어가서 출첵이 아예 뜬 게 없는데 좀 신기했어요. 이게 도대체 왜 갑자기 출첵이 있다라고 뜨는지. 출첵 자체가 없거든요. 뭐 로그인이 되나요? 로그인은 되는 것 같기도 하면서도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로그인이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생겼습니다.
일단 로그인을 했어요. 했더니 뭐 이런 식으로 바뀌어 있고, 실제로 노블레스 이렇게 해서 뭔가 로그인이 되네요. 최근에 뭔가 바뀐 건가요? 아무튼 뭐 로그인이 됐고, 일단은 뭐 메뉴에 보면 다른 것들은 없는 것 같아요. 코인 채굴이라고 있는데 코인 채굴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staking도 역시 뭐 신청 방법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요. 뭐 다행히 여러분들이 여기 정보 수정, 뭐 노블레스 코인 여기에 들어가면은 이전에 있던 것들이나 내역들은 그대로 살아있는 걸 확인할 수는 있는데, 뭐 staking my 정보 해가지고 확인할 수가 있고, 아무튼 노블레스가 이제 드디어 다시 좀 바뀐 거는 같은데, 문제는 출석 체크가 참 소리 소문 없이 뭐 이렇게 오픈을 했다가 갑자기 소리 소문 없이 내리는 것도 조금 의문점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출석 체크가 뭐 이렇게 공지가 떠 있는 바에 의하면은 10월 22일에 재개된다라고 나와 있고, 보유 중인 1만 개 이상의 코인이 인출이 가능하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아무튼 이 부분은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다른 플랫폼들은 뭐 없나 이렇게 봤는데 딴 것들은 뭐가 없는 것 같죠. 채굴해 가지고 되어 있고 준비 중이라고만 나와 있습니다. 공지사항 한번 볼까요? 공지사항, 이벤트 공지, 주요 소식 모아보기. 그래서 뭔가 사이트를 그럴싸하게 남겨놓고 주요 공지, 뭐 주요 공지 해가지고 9월 달에 최근에 올라온 게 바로 아까 일시중단 얘기, 그리고 비캔디에 대한 내용 뭐 2호점과 동일해가지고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2호점, 3호점 준비한다고 되어 있고, 스페인 마드리드 시내 확장 이제 대비해서 추가적인 프로젝트 진행한다 돼 있고, 지하층 1, 2층으로 되어 있으며 1호점과는 다르게 1층 매장 캔디 판매, 2층 매장 액세서리 판매에서 한국 가수들의 다양한 액세서리 판매와 귀걸이, 목걸이 등 다양한 상품 판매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것 때문에 과연 한국 노래가 아까 나왔다라고 한다면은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3호점의 경우에는 현재 매장의 위치 등을 고려해서 노블레스 하우스에서 매장 계약 준비 중이라고 돼 있고, 총 3호점까지 확장을 하는 중이라고 얘기했는데, 신기한 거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페인에 있는데 한국 노래가 나오고 한국 제품을 판다라고 하면은, 야, 저기 가가지고 과연 살 수 있는 사람이 한국어를 알 수 있는 스페인 현지인이 있을까라는 약간 의문점이 좀 들기도 하는데, 제가 스페인 분을 무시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좀 어렵지 않을까, 진입장벽이 되게 높은 매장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어쨌든 간에 노블레스 뭐 잘 되면 좋겠지만 뭐 잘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조금 저 같은 경우는 출석 체크 꾸준히 하면서 하긴 했는데 약간 의문점도 좀 들고 좀 신기하기도 하고, 그죠? 뭐 아무튼 이게 바이낸스에 과연 상장을 할 수 있을까? 이게 저는 가장 좀 주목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바이낸스에 정말로 상장한다라고 하면은 대역사가 될 것 같은데, 바이낸스의 상장? 그러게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장치들이 있어요. 그쵸? 그렇다고 해서 이제 노블레스가 이게 scam이다 아니다 해가지고 확실하게 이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없다. 그렇죠? 아직까지는 뭐 이거를 갖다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다만 그때 이제 XT 거래소에서 일방적으로 상장 폐지가 되고 그 이후에 뭔가 법적 대응이라든지 이런 대응 자체를 전혀 안 하는 듯한 뭔가 약간 그냥 그러려니 하는 듯한 이런 모습은 조금 의문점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래서 노블레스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도 좋은데 한 번쯤은 이런 궁금증을 좀 심어볼 필요가 있겠고, 텔레그램에서 강퇴당했다고 여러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제보를 주셨는데 뭐 그 부분까지 제가 대표적으로 그냥 언급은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이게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에는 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뭐 욕하다 강퇴당했을 수도 있고, 근데 욕하다 강퇴당한 건 아니라고들 얘기하는데 약간은 애매합니다. 그래서 조금 모르겠지만 좀 더 살펴보면서 판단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좀 이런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